네, 안녕하세요. KMU 창의융복합 교육모델 팀팀클래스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국민대학교 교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희원이라고 합니다. 아마 팀팀클래스라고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국민대학교의 이제 교내 구성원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는 이제 팀팀클래스가 이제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고, 한 번쯤은 학생이라면 팀팀클래스를 수강해봤을 학생들도 있고, 이제 교수님들께서도 팀팀클래스 개설에 이제 힘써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많은 구성원들이 알고 있는 창의융복합 교육 모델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팀팀클래스로 진행이 되어 온 게 2017학년도부터 진행이 되어 왔었고요. 저희가 작년도 1월에 대학혁신지원사업 1주기 성과공유회에서도 팀팀클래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이번 2022 대학혁신지원사업 성과 페스타에서는 팀팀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고 2022학년도 혁신지원사업에서의 팀팀클래스가 어떻게 운영되어 왔는지 운영 성과를 위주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먼저 팀팀클래스가 과연 무엇인지 팀팀클래스의 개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팀팀클래스의 운영 현황, 어떻게 운영이 되어 왔고 그 다음에 그동안 어떻게 추진되어 왔던 성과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부분에서 말씀드린 후에 2022 팀팀클래스 운영 성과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팀클래스의 개요입니다. 팀팀클래스란 이제 국민대학교의 교육 철학인 실용주의와 공동체 정신을 실현하는 창의 융복합 교육 모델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팀팀클래스는 사실 미국의 와그너 컬리지의 First Year 프로그램에서 저희가 착안을 했었습니다. First Year 프로그램에서는 한 가지의 테마를 주제로 이제 두 교수님 그리고 다양한 학생들이 함께 이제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 점에 착안하여서 저희 본교에서도 이제 융합교육에 대해서 이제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기존의 학문 영역, 교과와 비교과의 고정관념을 탈피하고 서로 다른 학과의 학생들이 같이 수업을 들었을 때 나오는 그런 융합 시너지를 이제 이끌어내기 위해서 한 학생이 두 과목을 동시에 수강하는 국민대학교의 국내 최초 혁신적인 창의 융복합 교육 모델로서 확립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팀팀클래스는 이제 왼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그 표에 보시면 학생들은 두 강의를 모두 수강을 하게 되고요. Tutorial class, 이제 두 교수님께서 같이 진행을 해주시는 수업이죠. Tutorial class가 같이 동반이 되고 사회연계활동, 이제 지역사회에 연계해서 다양한 사회활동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사회연계활동이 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팀팀 클래스는 저희가 희망교원 매칭 단계인 교과목 개설 단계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교과목 개설 안내 단계는 이제 교원분들 대상으로 어떠한 분들께서 팀팀 클래스를 개설하고자 하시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고요. 그래서 확정된 팀팀 클래스는 수강 신청 단계를 거친 후에 교과목을 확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과목을 확정하고 그다음 교과목을 운영한 뒤에는 제 성과 공유 및 확산을 위해서 저희가 2019학년도까지는 대면으로 경험 공유회를 개최를 해서 많은 학생들이 이제 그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대면으로 안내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좌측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대면 행사가 불가능했을 때에는 성과 자료집을 제작을 함으로써 이제 많은 학생들이 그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노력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경험 공유를 개최하고 성과 자료를 제작을 함으로써 분석을 하고 그거에 대한 개선 요청사항을 반영을 해서 저희는 조금 더 나은 팀팀 클래스가 창의융복합 교육 모델로서 발전하도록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팀팀 클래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과연 이게 팀팀 클래스가 뭔지 감이 안 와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A 강의와 B 강의 두 강의로 이루어져 있고요. 학생들은 이제 두 강의를 모두 수강을 하게 됩니다. 두 강의를 모두 수강을 할 때는 교집합에 해당하는 튜토리얼 클래스와 사회연계 활동이 같이 진행이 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들었을 때 아직도 감이 안 잡힌다 라고 하신다면 제가 조금은 2021학년도 1학기에 진행했던 코로나19 극복 프로젝트 소상공인 살리기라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A 교과목에 해당하는 저작권법 수업은 화요일 5교시부터 7교시까지 수업이 이루어졌었고요. 그 다음에 B 교과목에 해당하는 온라인 영상 콘텐츠 기획 개발 수업은 화요일 8교시부터 10교시까지 수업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이제 시간표 테이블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있는 이제 7교시와 8교시엔 튜토리얼 클래스가 이루어져서 다양한 이제 두 교수님께서 양질의 강의를 제공을 해주셨었고요. 이 당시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울 강북 소상공인 홍보를 하기 위한 영상 콘텐츠가 제작이 이루어졌었습니다. 이렇게 팀팀 클래스는 기존의 팀팀 클래스에서 진행됐던 것과 별개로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조금은 변모하는 상황으로 유동적으로 융통성 있게 진행이 되어 왔었는데요. 한 번 더 양질의 강의를 해주셨던 두 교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두 교수님들의 지도하에 만들어졌던 영상 프로젝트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바다 색깔은 에메랄드 빛에다 물은 깨끗하고 부드러워서 두 손으로 떠 마시면 블루 레모네이드 맛이 날 것 같았다.
이 소설 속 문구를 향으로 만들고 싶다는 거죠?
네, 시원하고 청량한 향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럼 상큼한 시트러스 향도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우와, 제가 딱 생각했던 향이에요.
당신의 이야기를 담습니다.
네, 영상 아름답게 잘 보셨을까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참 팀팀Class 결과물인데 영상미가 정말 아름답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조금 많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정말 팀팀클래스가 융합교육이 잘 이루어졌구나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 있습니다. 팀팀클래스에서는 이번 제가 소개시켜드린 수업은 사법학 전공의 수업과 영화 전공의 수업이 함께 이루어진 수업인데요. 아름다운 영상미는 영화 전공의 수업에서 주로 이제 학습을 할 수 있었을 거고, 지금 제가 화면을 멈춘 것처럼 일시정지를 한 화면에는 이제 그동안에 이제 감사한 사람들, 그리고 제작했던 분들, 그다음에 이와 관련된 저작권에 대해서 이제 기재를 하는 부분들이 함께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법학대학에서 이제 법과대학 진행하는 저작권법에 대한 수업 내용이 잘 녹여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팀팀클래스처럼 이제 처음 봤을 때, 아, 수업이 잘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고 걱정은 하지만 이렇게 결과물을 보게 된다면 정말 융합 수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팀팀클래스는 그동안 어떻게 운영되어 왔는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팀팀클래스는 2017학년도 1학기 시범 운영부터 시작을 하여서 2022학년도 2학기까지 총 93개 팀팀클래스가 개설이 되어 왔고요. 총 4,017명의 학생들이 수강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1주기 사업에 해당하는 이제 기간도 있었고, 이번 2022학년도에 해당하는 기간도 있었는데, 4,017명이라는 숫자가 보여주듯이 정말 많은 학생들이 팀팀클래스를 수강했고 많은 교원분들께서 힘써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팀팀클래스 현황을 이제 차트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팀팀클래스는 2019년도까지는 이제 20개의 모듈이 개설될 정도로 정말 많은 팀팀클래스가 개설이 되어 왔었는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코로나19라는 상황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대면 수업, 대면 프로젝트가 이제 주로 활동의 이제 가장 큰 요소가 되다 보니까 2019학년도에는 1,036명에 이르를 정도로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했었지만 최근 3개년간은 이제 600명, 그 다음에 700명 전후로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2023학년도 1학기에는 이미 10개의 팀팀클래스가 이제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많은 학생들이 수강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의 이제 2023년 팀팀클래스 행보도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팀팀 클래스가 어떠한 부분들이 진행이 되어 왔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팀팀 클래스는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면서 국내 최초의 이제 창의 융복합 교육 모델로서 저작권이 등록이 되었고요. 저희가 상표 등록을 이제 시작을 해서 2019년 이제 8월에는 상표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국내 최초의 이제 창의 융복합 교육 모델로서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경험 공유회를 개최를 하고, 그다음에 성과 자료집을 이제 만듦으로써 정말 많은 학생들의 이제 소중한 결과물들을 이제 놓치지 않고 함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융합혁신 강의실이 구축이 되었는데요. 융합혁신 강의실이란 팀팀 클래스의 특성상 이제 하나의 이제 수업만 듣는 게 아니라 두 가지의 수업을 듣게 되는데, 가운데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함으로써 폴딩 도어가 이제 막혀져 있을 때는 이제 두 수업이 각자 이루어지다가 폴딩 도어를 이제 해제를 했을 때는 하나의 강의실로 변화를 하게 됩니다. 하나의 강의실로 변화를 했을 때는 학생들의 이제 자유로운 이제 프로젝트를 위해서 조금 더 편한 환경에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책상도 고안이 되었고요. 이러한 융합혁신 강의실은 그동안 이제 진행이 되어 왔고, 코로나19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비대면으로 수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비대면 수업 상황에 맞춰서 학생들이 이제 온라인 강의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추적 카메라를 구매하는 등 다양한 혁신 강의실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의 추진 성과와 별개로 이제 2022학년도의 팀팀 클래스 운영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2022학년도 1학기에는 저희가 코로나19라는 상황이 있었지만 2022학년도 2학기에는 조금은 더 활발한 팀팀 클래스 활동이 이루어졌었는데요. 이러한 2022학년도의 팀팀 클래스의 첫 번째 운영 성과는 고도화 교육 모델이 개발되었다는 점입니다. 1주기 사업을 거친 2021년까지의 팀팀 클래스 운영 성과를 바탕으로 옆에 보신 것처럼 1, 2, 듀얼에 해당하는 팀팀 클래스 모델로 구체화를 하였고요. 팀팀 클래스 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익숙하신 것처럼 이제 서로 다른 계열 간의 융복합 팀팀 클래스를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단과대학에서 개설이 되어서 융합교육이 이루어진 팀팀 클래스를 팀팀 클래스 1이라고 저희가 칭하고 있고요. 팀팀 클래스 2, 유사 계열 간의 심화 팀팀 클래스입니다. 같은 단과대학 내에서 이제 개설이 되었을 때 팀팀 클래스 2로 명명하여서 개설을 하고 있고요. 팀팀 클래스 듀얼, 서로 다른 계열 간의 유연한 팀팀 클래스입니다. 학생들은 이제 팀팀 클래스를 수강을 하고 싶음에도 아무래도 이제 두 가지 수업을 한 번에 듣는 게 힘들다 보니까, 그리고 부담을 느끼다 보니까 한 가지만 수업을 듣고도 팀팀 클래스에 대해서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팀팀 클래스 듀얼이 개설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팀팀 클래스의 이제 교육 모델을 이제 고도화하는 한편 수업 지원 사항도 저희가 개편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팀팀 클래스 1, 서로 다른 단과대학에서 개설이 되었을 때는 수업 지원금을 추가로 배정함으로써 다양한 프로젝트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성적평가 문제가 가장 컸습니다. 그동안의 개선 요청 사항 중에서 가장 많이 들어왔던 사항 중에 하나가 정말 팀팀 클래스는 많은 학생들이 이제 팀플을 정말 열심히 하거든요. 정말 어떤 학생도 빠지지 않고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상대평가 3라는 이제 한계상 이제 좋지 않은 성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심하게 이제 저희가 심층적으로 검토를 해서 절대평가를 도입을 해서 팀팀 클래스 수강생들이 본인들의 노력에 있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본인들이 한 만큼 이제 최소한 본인들이 노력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보상이 따라오게끔 절대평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팀팀 클래스 수업 특성상 이제 어느 정도 수강 인원이 확정되고 소수일 때 이제 조금 더 잘 운영되는 이제 팀팀 클래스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팀팀 클래스의 폐강 기준을 완화함으로써 조금은 팀팀 클래스가 원활하게 운영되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팀팀 클래스에 대해서 이렇게 교육 모델을 나눴다면 작년도 2학기에 실제로 진행됐던 모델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팀팀 클래스 1, 서로 다른 계열의 융복합 팀팀 클래스인데요. 제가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수업은 아까 소개시켜드린 것처럼 사법학 전공의 나강 교수님의 특허와 상표법, 영화 전공 이현재 교수님의 바이럴 영상 제작 실습이라는 팀팀 클래스입니다. 정말 매학기 팀팀 클래스를 개설해 주시면서 많은 학생들에게 양질의 강의를 제공해 주시고 있고, 법과대학 학생, 예술대학 학생뿐만 아니라 타과 학생들도 이제는 많이 듣고 있는 국민대학교를 대표하는 팀팀 클래스 중에 하나라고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도 2학기에도 지역상생 회복 프로젝트라는 팀팀 클래스 명으로 진행이 되어 왔고요. 저희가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안은 팀팀 클래스 2에 해당하는 이제 유사 계열간 심화 팀팀 클래스입니다. 작년도 2학기에도 모두 개설이 되었는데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영어 전공의 미디어 영어 수업과 국어국문학 전공의 고전과 콘텐츠 수업이 함께 이루어졌었고요. 팟캐스트 문화기획 한국의 modernity를 찾아서라는 팀팀 클래스 명으로 이제 기존에 이제 한쪽 수업에서만 진행될 수 없었던 심화 클래스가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뿐만 아니라 2로 개설이 되면서 저희가 다양하게 팀팀 클래스 개설이 되고 있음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는 팀팀 클래스 듀얼도 개설이 되어서 팀팀 클래스를 1이나 2를 수강하는 게 부담스러운 학생들이 조금 더 편하게 들을 수 있는 듀얼 교과목 개설이 됐었습니다. 기계금속재료 전공의 연성 소재 물성 및 응용 수업과 나노 소재 전공의 신재생에너지 화학이라는 수업이 같이 엮여서 학생들은 연성 소재 물성 및 응용 수업만 듣더라도 나노 소재 전공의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신재생에너지 화학을 듣는 학생들은 나노 소재 전공의 수업을 듣지만 기계금속재료 전공의 사항까지 함께 다룰 수 있는 그런 팀팀 클래스 듀얼 수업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팀팀 클래스 US 교육 모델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팀팀 클래스 US의 US는 University Sharing으로 이제 그동안에 저희 국민대학교에서 많은 교내 확산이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국민대학교 창의융복합 교육 모델 브랜드인 팀팀 클래스의 근간을 유지를 하면서도 이제 학점 교류 협정이 맺어져 있는 이제 교류대학과의 융합교육을 통해서 이제 혁신공유 융합교육 실시를 통해서 교외까지 확산을 하고자 하는 목표로 모델이 고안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저희가 작년도 2학기에는 모델이 고안되고 학부 차원에서의 이제 팀팀클래스 US는 진행이 되지 않았었는데요. 저희가 대학원 간의 팀팀클래스 US는 이제 작년 2학기에 진행이 됐었습니다. 좌측 끝쪽에 보시는 것처럼 미술치료와 고미술 복원의 만남이라는 팀팀클래스 US가 국민대학교 디자인대학원의 정신원 교수님과 중앙대학교 화학대학원의 윤성호 교수님께서 함께 진행을 해주셨고요. 이 부분은 국민대학교 홍보팀 유튜브에 팀팀클래스 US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가 되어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인데요. 아까 처음부터 제가 요 팀팀클래스 컵홀더를 이제 들고 있었습니다. 아마 국민대학교의 교내 구성원분들이라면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요. 요 팀팀클래스 컵홀더를 제작을 함으로써 이제 많은 학생들이 수강할 수 있도록, 또 팀팀클래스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처음 접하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색상을 이제 고려를 하면서도 학생들이 좀 많이 이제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팀클래스 컵홀더에는 경쟁력 있는 나를 만드는 수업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있고요. 경쟁력 있는 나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 다른 전공의 수업까지 융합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1학기와 2학기에도 성과자료집을 제작을 함으로써 경험 공유를 대체를 했었고요. 정말 팀팀 클래스를 진행해 주시는 이제 수강생분들의 이제 프로젝트 결과가 정말 놓치기 아쉬울 정도로 이제 정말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성과들을 이제 기록할 수 있도록 성과자료집을 제작을 함으로써 많은 분들이 이제 알 수 있도록 팀팀 클래스가 어떤 부분이 진행이 되었는지 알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학기에는 어떠한 팀팀 클래스가 운영이 되어 왔었는지 한번 보고자 합니다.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흥미를 끌 수 있는 그러한 수업들이 많은데요. 이제 수업들은 이제 각각의 포스터를 제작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어떠한 수업을 들을지에 대한 홍보를 진행을 하고 있고, 학과에서도 이 팀팀 클래스 수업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이 수업이 어떻다라는 부분을 홍보를 해줌으로써 이제 많은 수강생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과학기술대학의 식품영양학과에서 이민아 교수님과 체육대학 스포츠교육과의 이운영 교수님께서도 매년 이제 팀팀 클래스를 개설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매년 코로나 상황 속에서 개설을 해주시면서 이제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해주시고 계시고, 그다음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건강과 소통이라는 전공 수업과 교양 수업의 만남으로 이루어졌던 수업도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움직임의 브랜딩 전략 구축이라는 이제 행정학과 김현희 교수님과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 노재승 교수님의 수업입니다. 정말 두 분께서도 그동안 팀팀 클래스를 정말 수차례 진행을 해주시면서 많은 학생들에게 양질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주셨었는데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모빌리티 디자인과 어플리케이션 디자인이 이제 고안되어 있습니다.
이 두 수업이 딱 떠올렸을 때 행정학과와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 과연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요 수업에서는 이제 모빌리티 디자인 서비스를 기획하는 주로 된 수업이 이루어졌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지역사회와 연계되는 활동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작년에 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도 성북구청하고 계속해서 협의를 이루어졌고 학생들이 직접 환경미화 체험도 하면서 다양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동식 전기차 충전기 서비스, 이동식 예술마을 프로젝트, 독거 취약계층의 안전을 위한 디바이스 기획 등 다양한 사회계층을 대상으로 해서 다양한 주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학생들은 이제 팀플이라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팀플이 정말 어려운 부분을 알고 있지만 많은 학생들의 결과물을 보게 되면 정말 두 교수님께서 많은 지도를 해주시고 그 지도 끝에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아름다운 디자인 그리고 아름다운 서비스 기획, 정말 학생들이 이러한 부분까지 기획을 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까지 성과를 이뤄낼 수 있도록 융합교육이 잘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학기에도 저희가 7개의 팀팀 클래스가 개설이 되었고요. 앞서 소개시켜 드렸던 1, 2, 듀얼 이 모두 개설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 중에서는 저희가 사회과학대학 내에서 팀팀 클래스 2가 2개가 개설이 되었고 그 외 또 아까 소개시켜 드린 것처럼 이제 나강 교수님과 이현재 교수님의 수업, 그 다음에 식품영양학과 수업과 공학디자인학과의 수업이 함께 이루어졌었는데 저는 여기에서는 팀팀 클래스의 2에 해당하는 이제 유사 계열 간의 심화 팀팀 클래스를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지속가능한 디자인 2라는 팀팀 클래스의 명으로 의상 디자인학과의 패션 액세서리 2 수업과 도자공예학과의 세라믹 드로잉 2 수업이 함께 매칭이 됐었는데요. 사실 의상디자인학과의 김승현 교수님, 도자공예학과의 박주원 교수님께서는 2학기에는 팀팀 지속가능한 디자인 2, 1학기에는 지속가능한 디자인 1이라는 팀팀 클래스 명으로 학생들에게 양질의 강의를 제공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좌측 끝에 보시면 저희가 결과물 사진을 제가 하나를 넣어놨는데요. 어떻게 보면 의상 디자인학과를 떠올렸을 때 떠올려지는 디자인, 도자공예학과를 떠올렸을 때 떠올려지는 디자인이 아닌 새로운 결과물로서 이제 디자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이제 유사 계열 간의 심화 팀팀 클래스라고 유사 계열 간의 팀팀 클래스라고 하더라도 심화적으로 이루어져서 현대 산업사회에 발생하는 이제 폐자원의 효과적 재활용을 위해서 융합 수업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팀팀 클래스 1뿐만 아니라 2에서도 정말 양질의 융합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팀팀 클래스를 발표하는 자리에서 저는 이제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까지 93개의 팀팀 클래스가 개설이 되어 왔었고 2023학년도 1학기에는 총 10개 팀팀 클래스 690명의 학생이 현재 수강 중입니다. 그래서 2017학년부터 진행됐던 팀팀 클래스가 드디어 세 자릿수 100개를 넘어서 지금까지 총 103개의 팀팀 클래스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좌측에 보시는 이제 포스터들이 그동안에 많이 다양한 개설되었던 포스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포스터들을 보면서 정말 이제 혹할 정도로 저도 한번 듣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포스터들이 정말 많은데요. 사실 이렇게 포스터가 제작이 된 데에는 많은 분들의 노고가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수업을 이제 진행해 주시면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우선 103개 팀팀 클래스를 담당해 주셨던 이제 담당 교수님께, 그리고 요 팀팀 클래스가 진행이 되기 위해서 홍보 포스터 제작부터 많은 행정적인 지원부터 이제 여러 가지를 도와주시는 단과대학 교학팀 선생님께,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팀팀 클래스가 빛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힘을 써주셨던 수강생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국민대학교 대학혁신지원사업 2022 성과 페스타를 지금 경청해주고 계신 모든 구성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